제가 이렇게 심방을 하면서 많은 청년들을 만나서 이야기하고 또 같이 은혜를 나누는데, 삶의 어려운 시간을 지나고 있는 청년도 있고 좀 그 시간을 좀 벗어나 가지고 회복기에 있는 그런 청년도 있고 여러 어떤 상황들을 만납니다. 그런데 제가 많은 청년들의 회복된 삶을 들으면서 아, 이런 이야기들은 간증으로 같이 나누면 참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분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은 우리 준원 형제도 아까 이야기 나눴는데 예배가 회복되면서 삶이 회복됐다는 공통점이 있더라고요. 어, 거의 다 비슷합니다. 예배가 회복되면서 삶이 회복됐다. 하나님 만나면서 그 문제들이 풀리기 시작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예배에서 나의 삶과 나의 예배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먼저 깨달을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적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좋겠는데요. 저번 주에 봤던 우리 도표를 보시면은 이 믿음의 영역이 점차 점차 커지는 것, 변화되고 성장하면은 믿음의 영역이 우리 행동의 영역으로 그 영향력이 점점 커집니다. 다시금 말씀드리면은 이 믿음의 영역이 점점 커져서 삶의 영역으로 믿음의 능력이 침투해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일상들에서 망가졌던 나의 삶이 믿음으로 인해서 회복되는 그런 귀한 은혜가 있습니다. 우리 이 내용은 특히 중요해서 오늘 셀 모임 하실 때 셀장님들께 왜 내 예배가 회복되어야지 내 삶이 회복되는지에 대해서 꼭 같이 들으시고 이것에 대해서 중요하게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를 숨막히게 하는 환경들은 어떻게 되는 것인가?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혼이, 우리의 영혼이 성숙하고 나면은 그 환경을 변화시켜 주시기도 하시고, 아니면은 그 환경에서 떠나서 새로운 환경을 허락해 주시기도 합니다. 이 내용도 오늘 셀 모임하면서 여러분들이 좀 배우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핵심은 무엇인가? 핵심은 무엇인가? 우리가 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우리의 영혼이 변화될 때 우리의 삶이 변화되고 우리의 환경이 변화된다는 그 영적인 원리를 우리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그러한 삶을 살아가려면은 어떻게 해야 하는가? 아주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힘을 의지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여러분들이 지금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상황을 지나갈지라도 그 상황에 짓눌리지 않고 기쁘고 감사하게 살아갈 수 있는 비밀이기도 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이 포도나무 비유를 말씀하심입니다. 그리고 나를 떠나면은 네가 메마를 것이다. 그리고 열매를 맺지 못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귀한 청년들, 요즘에 내 삶이 뭔가 메마른 것 같아. 그리고 왜 내 삶에 이렇게 열매가 없지? 라고 생각이 든다면은 특별히 오늘 예수님의 말씀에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어, 오늘 예수님의 요한복음 십오 장 말씀을 우리가 그 전하는 시대 배경을 우리가 먼저 좀 공부할 필요가 있는데, 그 시대 배경을 저는 율법주의라고 정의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어, 그러니까 이 대부분의 유대인들이 이 율법 아래에서 살아갔습니다. 이것을 행하면 돼, 혹은 행하면 안 돼, 이런 식으로 따랐고, 반대쪽으로는 이 로마식 삶입니다. 쾌락주의라고 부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신의 쾌락을 위해서 살아가는 어떤 그런 시대 정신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보통 율법주의의 영향 아래에 있었고, 로마인들을 따르거나 이방인들 혹은 이 로마의 좀 영향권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쾌락을 쫓아서 사는 어떤 그런 두 가지 시대 정신이 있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당연히 많은 청년들이 방황을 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둘은 사실 되게 다르지만 공통적으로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지 못했다. 이 점에서는 둘 다 동일합니다. 그러니까 율법주의도 메말랐던 겁니다. 현대인들도 우리가 비슷할 것 같은데요. 우리 한국사의 모습이 율법주의 같다고 제가 한번 설교했던 거 기억나십니까? 혹시 기억나십니까? 한 번만 고개를 좀 끄덕여 주시겠습니까? 기억나십니까? 아, 감사합니다. 네, 배시시 웃는 청년들이 있습니다. 왜 율법주의라고 했습니까? 어렸을 때는 어느 학교 가야지 너가 인간답게 살 수 있어. 또 뭐 있습니까? 어느 학교 들어갔으면은 너가 학점을 몇 점 이상 받아야지 취업해서 인간답게 살 수 있어. 또 그렇게 해서 취업을 하면은 너가 이제는 취업했으니까 재테크를 해서 아파트를 몇 평 이상을 얻어야지 너가 인간답게 살 수 있어. 근데 너는 키는 작아서 안 될 것 같아. 뭐 이런 거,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수많은 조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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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건들이 있는데 이 조건을 이루지 못한 사람들은 내가 죄인이다 라고 부끄러움 속에서 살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 그 조건을 갖춘 사람, 조건을 성취한 사람은 어떻게 되는가? 그 마음에 메마름과 공허함밖에 가득하, 가득하지 않다는 거죠. 내가 그렇게 다 했는데 고작 이것을 위해서 내가 그렇게 노력했던가? 이런 이야기들을 저도 제법 많이 듣습니다. 그러면은 이 율법주의 또 로마인들 같은 쾌락주의가 있죠. 보통은 이 신앙인들이 쾌락주의로 살지는 않습니다. 저희가 뭐 밤 열두 시에 뭐 라면 같은 거 뭐 먹거나 이런 뭐 이렇게 막 마라탕에다가 좀 이런 먹는 귀여운 쾌락주의는 쾌락주의가 아니고, 요즘 사회 같은 경우에는 뭐 마약이라든지 정말 그 자신의 쾌락을 위해서 인생을 파괴하는 어떤 그런 시대 정신이 있지 않습니까? 아, 그러한 것들이 로마 시대에도 유사했다. 우리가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때 문제는 문제는 로마인들의 그 쾌락주의, 이 시대에 뭐 마약을 하고 요즘 펜타닐도 많이 이야기되고 있죠. 그런 것들이 문제가 되고 있지만 그것을 따르지 않고 그럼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에게는 기쁨이 있는가? 우리가 솔직하게 이 점에 대해서 좀 이야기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많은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청년들에게 신앙생활하는 기쁨이 그렇게 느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 같은 신앙생활의 메마름이 예수님 시대에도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는 참 포도나무다. 그리고 내 아버지는 농부시다. 그리고 이 절에서 우리는 가지라고 표현합니다. 그리고 이 가지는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가 없다. 나무에 접붙어야 열매를 맺는다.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여러분, 이 가지가 나무에서 떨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어떻게 됩니까? 어떻게 됩니까? 죽고 또 어떻게 됩니까? 메마르고 그리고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오래되면은 썩어지죠. 그리고 우리의 성경에서 말하는 우리의 인생은 이 썩어지는 것, 하나님께 붙어있지 못한 사람들이 썩어질 것에 굴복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영원한 죽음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주님께서 지금 다시 나에게 붙어라 라고 지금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예수님 곁에 많은 죄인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은 이 예수님의 제자들도 있었지만 그 당시에 율법적으로 많이 문제 있었던 죄인들이 많았습니다. 어, 그러면 우리가 생각할 수 있죠. 어, 그래요. 뭐, 어, 예수님, 그 길에서 마약을 하고 정말 그 술과 그 향락에 찌들어 사는 그 청년들을 주님 곁으로 인도하는 거, 어, 저 이해해요. 그 사람들은 정말 구원이 필요하죠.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죠. 근데 주님이 이 말씀을 하실 때에는 율법적으로 제법 훌륭한 예수님의 제자들에게도 이 말씀을 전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당시에 율법주의 아래에 있었던 소위 말하는 신앙생활 잘하는 신앙인들에게도 나의 안에 거하라 라고 권면하시고 초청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 절 말씀, 오 절 말씀 우리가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사 절 말씀, 오 절 말씀 여러분이 큰 목소리로 읽어주세요. 시작.
아멘. 네, 중간에 제가 물 좀 마셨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이 말씀을 전하시면서 내 안에 거하라 라고 지금 말씀하십니다. 제가 하나님을 떠나서 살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안 믿고 교회를 다니기 전에는 이 말씀이 어떤 의미라고 생각을 했냐면은 하나님께 붙어 있다는 곧 교회를 다닌다라는 뜻인 줄 알았습니다. 어, 저 교회를 다니는 저 사람들, 저는 교회를 다니긴 다녔지만 하나님을 안 믿던 시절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 저 교회를 다니고 겉으로 볼 때 너무 아름다워 보이고 술 취하지 않아 보이는 저 청년들은 다 예수님께 붙어있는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인격적으로 주님을 만나고 나서 더 깊은 차원으로 하나님 안에 거한다는 의미가 있다는 것을 제가 배우게 되었습니다. 성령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나서 하나님의 임재를 느낄 수 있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그 음성이 들리기 시작할 때 아, 하나님 안에 거한다는 것이 이것이구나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여러분, 오늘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우리가 보통 백 명 남짓의 청년들이 모입니다. 그때 지금 아무런 준비 없이 예배에 와서 앉아 있으면은 저는 옛날에는 아, 예수님께 붙어 있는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 말씀하셨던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된다는 그 말씀을 의지해서 한번 생각해 보죠. 여러분들이 지금 예배 와서 아무런 준비 없이 지금 앉아 계신다면은 여러분에게는 아마 요한복음 십오 장을 목사님이 설교하는 그 시간일 겁니다. 아마 많은 분들은 그게 왜 문제지? 어, 그거 당연한 거 아닌가? 라고 생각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런 사건도 없는 겁니다. 그냥 목사님이 설교하는 겁니다. 나는 주일을 지켰어. 주님 말씀하셨던 안식일을 지켰어. 그리고 헌금도 냈어요. 율법적으로 문제 있습니까? 없습니까? 문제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느끼고 있는 것처럼 그 심령에 메마름이 있습니다. 주님 말씀하셨죠. 내 안에 거하면 그 메마름이 없을 것이다 라고 하는데 예배를 드렸다고 생각했는데 메마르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무엇이냐? 제가 느꼈던 하나님 안에 거한다는 의미는 무엇이었냐면은 영으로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지금 이 자리에 몸이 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 영이 앉아 있는 겁니다. 내 진실한 모습으로. 그렇게 하면은 제가 계속해서 예배 전에 나와서 영적으로 좀 준비하는 시간을 갖자 계속해서 요즘에 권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기도의 자리가 그래도 부흥하고 있습니다. 너무 감사한 거죠. 그때 예배 준비가 잘 되면 어떻게 되냐면은 이 예배 시간은 목사님 설교 듣는 시간이 아닙니다. 무슨 시간입니까? 하나님이 우리 공동체에 또 내 인생에 오늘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듣는 시간인 겁니다. 그리고 목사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대언하는 역할인 거죠. 대언이라는 것은 대신 말한다 이런 뜻입니다. 대언하는 겁니다. 이게 신앙적으로 신학적으로 맞는 말인 거예요. 원래 예배는 그런 겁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하나님께서 목사님을 통해서 나에게 지금 뭔가를 말씀하시려나 보다 라고 준비하면서 지금 듣고 있습니까? 아니면은 문인성 목사가 설교하는 그 목사님의 생각과 어떤 글을 지금 듣고 있는 그런 시간입니까? 여러분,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나올 때 하나님, 제가 주님의 음성을 듣고 싶습니다 라고 준비하면은 요한복음 십오 장을 통해서 이 예수님의 말씀이 내 마음에 다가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오늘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그것이 실제로 내적인 감동으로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계시가 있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메마르지 않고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셨어라는 그 감동과 기쁨 속에서 하나님이 또 어떠한 일들을 펼쳐가실지에 대해서 믿음으로 기대하기를 시작합니다. 물론 이것이 믿음의 영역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이 예배 시리즈에 들어가기 전에 말씀했죠. 우리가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믿음 없이 나아올 때는 하나님이 반응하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가 믿음으로 지금 이 순간 하나님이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가 기대하고 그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기 시작하면은 내 마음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음성이 부딪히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내 안에 거하라는 이 요한복음 십오 장의 예수님의 말씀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그때 주님의 음성이 들릴 때 사건이 일어나죠. 내 삶이 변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저의 설교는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킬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면 우리의 삶이 변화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깨어있지 않다. 우리가 기도로 준비하지 않으면은 요한복음 십오 장을 설교하는 목사님이 너무 잘 보입니다. 그렇죠? 제가 너무 잘 보이겠죠? 여러분 마음속으로 아마 생각해보면은 상당한 평가가 이루어지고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 오늘은 설교가 길다 <laughs> 이런 거 있잖아요. 마음속에 오늘은 설교가 좀 지루하다. 언제쯤 끝날까? 아, 십 분 안에 끝났으면 좋겠다. 혹은 오늘은, 오늘은 설교가 좀 감동적이다. 아, 오늘은 좀 뭔가 만족스러워. 이렇게 생각될 겁니다. 여러분, 근데 지루하든 감동적이든 삶에 변화는 없습니다. 그리고 메마르죠. 우리가 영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라고 영적으로 지금 다시 한번 그 주파수를 하나님께 좀 맞춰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변하기 시작하는 것이죠. 여러분, 예배가 돼, 예배가 회복되면은 삶이 변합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예배가 세워지면은 삶이 변합니다. 당연한 이치인 겁니다. 나의 인생을 망가뜨리는 그 생각과 감정들이 허물어지고 주님 말씀이 세워지면은 우리의 삶은 당연히 회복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준원 형제도 증거했지만 예배가 회복되면은 나의 삶에 변화가 일어나고 이 같은 변화가 우리 공동체에 지금 흐르고 있습니다. 오늘 예배를 놓치지 마세요. 그리고 오늘 나에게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팔 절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지금 열매를 많이 맺으면 아버지께서 무엇을 받으신다 하십니까? 영광을 받으신답니다. 영광을 받으신다라는 것은 예배의 공식이죠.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어떤 예배 공식 아닙니까? 그러면 우리가 생각할 수 있죠. 아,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내 안에 거하라고 이 말씀하신 어떤 이 목적은 내 삶의 예배를 완성하라는 말씀이구나. 지금 오늘 이 예배의 순간에 하나님과 만나고 나서 지금 여러분 집중하셔야 됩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시는구나, 내 영을 집중시키고 그리고 이 말씀과 은혜를 가지고 삶 속에서도 살아가라고 말씀하시는 것이구나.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들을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삶에 열매가 있습니다. 우리가 복을 받습니다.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영광을 받으십니다. 너무나 기쁘고 즐거운 일이죠. 그런데 우리가 예배하지 못함으로, 이 짧은 순간에 하나님께 기울이, 귀 기울이지 못함으로 그 같은 복을 누리지 못하는 너무나 안타까운 현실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중에서는 그런 청년들도 있을 겁니다. 아, 목사님, 저는 믿음이 별로 없습니다. 그냥 선데이 크리스천이고 그냥 나와가지고 그냥 앉아있다가 좋은 말씀 듣고 그냥 가고, 사실 돌아가면은 삶이 그렇게 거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제가 부끄러워서 사실 그렇게 진실한 마음으로 주님께 나아가고 싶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그렇게 나아가면은 돌아섰을 때 내 모습을 그렇게 쳐다보는 것이 민망하기도 하고, 또 삶을 변화시켜 나간다는 것이 조금 저에게는 버겁게도 느껴집니다. 아마 그런 마음이 드는 청년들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특별히 삼 절 말씀을 우리가 집중해서 살펴봤으면 좋겠는데요. 우리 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예수님의 말씀을 같이 듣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내가 알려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우리가 한 번 더 주님의 음성을 듣는 마음으로 한 번 더 읽을까요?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해졌으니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삶의 예배는 율법주의자들에게 이야기한 것이 아니었고, 당시에 율법으로 부정하다고 정죄받던 사람들, 그 당시에 있었던 많은 죄인들에게 선포된 말씀이었습니다. 그때 술 취하는 사람, 또 성적으로 문란했던 사람들, 또 남을 헐뜯고 욕해서 공동체에서 굉장히 미움받던 사람들, 또 돈을 사랑했던 사람들, 그리고 인생에 실패했던 사람들, 질병 속에서 고통받던 사람들이 다 주님 앞에 이렇게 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모여들었을 때 주님께서 내 안에 거하라 라고 이야기하셨던 겁니다. 왜 그들이 모여들었을까요? 그들의 삶이 메말랐고 열매가 없었기 때문에 괴로웠던 겁니다. 내가 쾌락을 쫓아서 살았지만 속으로는 메마르다라는 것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삼 절 말씀인데요. 세상의 율법이 너를 부정하다고 말하지만 나는 오늘 너와 함께 있고 너를 부정하다고 하지 않겠다. 율법이 너를 부정하다고 하고 세상 사람들이 너를 부정하다고 하지만 아니야, 나는 내 말로 너를 이미 깨끗하게 했어. 너는 이 말을 믿어라 라고 지금 말씀을 전하는 겁니다. 삼 절 말씀이 그런 의미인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 주님의 음성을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세계의 주인은 나고 이 예배의 주인은 나야. 내가 너를 깨끗하다고 말하면은 너는 깨끗한 거야. 주님께서 우리의 예배를 거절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이게 맞는 말입니까? 틀린 말입니까?
맞는 말인 겁니다. 이 예배의 주인은 주님이시고 저도 아니고 누구의 것도 아닙니다. 우리 주님이 받으시는 예배라면은 주님의 말씀이 제일 중요한 겁니다. 주님이 지금 말씀하시는 거죠. 내가 이미, 이미 말로 너를 깨끗하게 했고 이 예배의 주인은 나야. 그러니까 너는 이것을 믿어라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 말을 믿어라. 내가 너를 이미 깨끗하게 했다. 여러분 마음속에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생각들과 여러 가지 논리들과 감정들이 올라올 겁니다. 목사님, 그 목사님 생각이죠. 저는 부정한 사람입니다. 저는 미움받는 사람이고 다른 사람들을 헐뜯는 사람이고 제가 상처받은 사람이고 수많은 논리들이 떠오를 겁니다. 근데 오늘 이 순간 선포돼야 되는 이 주님의 말씀은 그렇지 않다. 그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하셨습니다. 그렇지 않다. 내가 너를 깨끗하게 하였고 내가 너를 부정하다고 하지 않겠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 안에 거하겠다. 나와 연결된다면은 너가 생명을 맛볼 것이다. 더 이상 메마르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때 우리가 주님 그 말씀을 제가 믿습니다 라고 하시고 여러분들이 삶의 환경 속에서 똑같이 어렵고 또 관계 속에서 허물어질 것 같을 때 이 주님의 말씀을 기억한다면 그 자리가 삶의 예배 자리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말씀을 가지고 살아갈 때 주님께서 하셨던 그 말씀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반드시 있고 나에게 나아오는 자는 상을 받을 것을 믿어라. 너가 힘들고 어렵겠지만 이 말을 믿는다면은 너가 복된 삶을 살아갈 것이다. 나를 예배해라. 그 생각을 예배하지 말아라. 너의 감정을 내려놔라. 너의 잘못된 생각을 내려놔라. 누가 생명의 주인인지 내가 보여주겠다. 지금 나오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청년들, 사랑하는 우리 청년들, 여러분의 인생이, 여러분의 그 인생이 기죽을 필요 없습니다. 기죽을 필요 없습니다. 오늘 회개하고 주님의 말씀을 믿으면은 우리 준원 형제도 증거했지만 변화를 얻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자들은 복을 받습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우리 같이 믿음으로 좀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여러분을 구원하시기로 결정했다면 여러분이 율법의 조건을 잘 지켰기 때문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구원하시기로 먼저 결정하셨기 때문에 구원을 받는 겁니다. 주님이 제자들을 부르셨을 때에도 베드로가 이미 배반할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너가 닭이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배반할 것이다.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그렇지만 그 죄악들까지도 내가 이미 알고 있지만 그 죄악들을 내가 감당할 거야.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고 부르신 것입니다. 오늘 예배하는 우리 귀한 청년들 잘 압니다. 돌아가서 죄를 짓겠다.
포기하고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주님께서는 여러분이 돌아가서 죄를 지을 것들을 알고 계시지만 내가 하지만 너가 지을 모든 죄악들과 그 어려움들까지도 내가 알고 너를 부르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주님이 내가 깨끗해서 부르신 것이 아닙니다. 주님이 나를 지금 깨끗게 하시기 위해서 부르시는 것입니다. 이 진리를 우리가 예배해야 합니다. 우리가 그래서 예배 전에 한번 꼭 기도했으면 좋겠는 그런 기도가 있습니다. 하나님, 제가 저의 힘으로는 예배할 수 없습니다. 주님께 나아갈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께서 저를 사랑하신 것을 제가 들었습니다. 그 진리가 진실이라면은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십시오. 그 은혜를 의지해서 주님께 나아갑니다. 그렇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제가 강하게 권면했고 성령님께서 여러분에게 강하게 권면하시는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저에게 말씀하신 줄 제가 믿습니다라고 좀 고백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 이곳 가운데 계신 주님께 인격적으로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해졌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다. 너희는 가지고 스스로는 열매를 맺을 수 없다. 나에게 연결되어라. 내가 내 안에, 내가 내 안에 있을 때에 내가 참된 생명을 누릴 것이다. 우리 같이 이 진리가 설 때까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마음에 있는 그 감정들, 잘못된 생각을 무너뜨리십시오. 강력하게 우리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기를 제가 좀 초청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가능하신 분은 다 자리에서 일어서셨으면 좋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순간입니다. 우리가 영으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내 마음에 있는 부정적인 감정들, 나는 깨끗하지 못해, 과거에 나를 정죄감을 주는 그런 사건들, 수치스러웠던 그 행동들, 나에게 상처 줬던 그 많은 관계들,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이 앞으로 예배당 밖에 나가서 또다시 싸워야 되는 그 상황과 환경들을 두고 하나님께 그렇게 좀 기도하고 예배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이 진리가 저를 지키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이번에 한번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찬양할 터인데 삼 절에 말씀하셨던 그 말씀이 내 안에 진리가 될 때까지 그렇게 찬양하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승리하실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 안에서 승리하실 것입니다. 주님이 찬양을 받으실 것입니다. 주님이 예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시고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 나가실 것입니다. 우리 같이 믿음으로 함께 그렇게 고백하며 나아갑시다.